아니 봐봐, 진짜 태종대랑 <laughs> 비슷해. 오, 저기 또 있다.
오!
아. 우와. 와, 대박이다. 진짜 이쁘다. 아, 여기 굴러 떨어지면 완전. 여기 이렇게 텐트 치고 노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어, 근데 의외로 되게 꽤 많고 진짜 물은 진짜 맑다. 우와.
아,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게 벙커랬지?
음, 옛날에 쓰던 벙커.
옛날에 쓰던?
세, 세계 대전 때 쓰던 벙커.
음.
남북전쟁은 옛날이고.
음. 저분들 봐봐. 저렇게 배우신 분들. 저 그림자에 딱 걸쳐가지고 저렇게 피크닉. 야, 다음에 컨디션 괜찮으면.
비행기 간다.
어, 비행기. 저 미사일인 줄 알았네. 무슨 일이야. 무슨 그거 같아. 윈도우 바탕화면. 발 엣지 뭐야. 아.
어, 여기 되게 유명한 데인가 봐.
그러게. 이 거리 자체가 약간 가로수길 이런 데 아니야?
이탈리안 뭔가 그런 느낌이야.
어.
유럽풍? 여기 맞나?
아, 여기 이탈리아.
Alright.
배고파.
Hello. Uh, we, we have two?
Table for two?
Yeah, and can we go outside? Is that?
Outside?
Yeah. Alright, thank you.
Thank you.
I spy with my little eye.
아,
Garlic bread first,
Yeah?
then do the pizza. I mean, lemon pizza.
Yeah? 크지 않은데?
아니야, 우리 이거 분명히 이거 두 개 먹고 두 개 싸가자 또 이런다.
그래.
와, 이거 진짜 크다. 통bread를 자른 거구나. 와. 와, 진짜 짜요, 진짜. 와, 미국 음식 진짜 짜다는 진짜 짜네, 진짜.
두 개만 먹어. 이거 봐, 다 salt잖아 이거. 나이키 factory를 가보자. 다운타운에 갔다가
음.
Hot, be careful.
어, thank
Alright, thank
내가 계속 우리한테 괜찮아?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대하로 나오나 했더니 그냥 한국 양 정도로 나오네. 아, 마트야? 아, 마트가 굉장히 고급지게.
와, 진짜 예술이다.
가끔 나도 여기 와서 저 벤치에 앉아있어. 멍하니.
가끔 혼자?
어, 심심할 때.
너무 이쁘다.
그치.
야, 저길 버리고 우리가 거길 간 거네. 그래, 여기 살 걸 그랬나? 와, 여기 진짜 탐나긴 하다.
막 보트랑 요트 타고 놀아 여기서 사람들.
와.
난 기회만 되면 여기는 계속 살고는 싶어. 그래서.
그러니까. 어. 잔잔하네. 아, 귀여워. 막 쳐다봐.
어, 파인애플도 판다.
Fresh cut fruit.
너무 많다.
순하리가? 뭔 놈의 순하리가 저렇게 오 점 구구 달러야? 아, 와, 술은 되게 많네. 어, 한번 먹고 싶나 봐.
어, 잠깐만, 잠깐만. 코나 Big Wave 있잖아.
아니야?
아, 그럼 이걸로 하자.
어, 이거 그거다.
어.
열두 캔. 어, 이런 거 맛있는데.
국민의 저런 거 살쪄 먹지 마.
여기 건강한 거 파는 거야.
치, 어이가 없네.
어?
먹고 싶어 사고.
응. 이거, 이거 왜 안 돼? 이게 성인 인증 때문에 그런 거야? Help is required for this item.
Ah, alright, okay. Thank you.
아,
어, 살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맨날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이런 거 보면 한국인지 미국인지 집에 있으면 구별 안 간다니까.
저 발 통통한 거 봐, 저거. 집이 추워서 극세사밖에 안 돼. 극세사밖에 덮을 수가 없어요.
아, 우리 주재원께서 이렇게 끓여주시는 라면을 먹어보고.
우와, 우와.
이렇게 밑에 이렇게 저장해 놓는 거야.
아, 아, 아. 밑에 이렇게 서랍으로 돼 있고, 먹을 때 이렇게 꺼내서 올리고?
음.
우와, 짱 신기해. 오, 라면. 샌프란시스코에서 먹는 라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기 양이 더 많아 보이는 건 기분 탓이지?
또 이거 먹어.
아니야, 됐어. 이게, 이게 더 알차 보여.
이거 먹어.
머리가 아주. 오.
콜라를 하나 먹을까?
음.
두 번째 날. 아, 정신없이 자가지고 네 시 이십팔 분에 출발하네.
아,
아, 아. 스탠포드 정문 여기가 어, 야자수 되게 크네.
여기가 정문이란다.
아. 오, 스탠포드. 이야, 띵띵.
여기 위에서 보면 스탠포드 로고야. S자.
아, 이게
나이스.
음, 예쁘다.
예쁘지?
홀리 몰리. 이 미국 대학교 감성.